오늘은 휴식 없이 10분 동안 수행하는 짜릿한 맨몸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섯, 여섯, 셋.
안녕하세요. 평생 몸짱을 추구하고 있는 50대 몸짱입니다. 평생 몸짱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의 구독과 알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맨몸 운동을 두 번 올려드렸었는데요. 하나는 30초씩 쉬면서 하는 10분짜리 맨몸 운동이었고, 또 하나는 쉬지 않고 약 25분 정도 수행하는 맨몸 운동이었습니다. 저 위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유튜브 기능상 두 개가 동시에 띄워지진 않아서 하나가 끝나고 나면 다음 거가 나올 거고요. 오늘 운동은 저 두 개의 운동의 중간 정도 강도에 해당하는 10분 동안 휴식 없이 쉬지 않고 진행하는 맨몸 운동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운동은 총 5가지인데요. 한 운동을 10번 수행하고 휴식 없이 바로 이어서 다음 운동을 또 10번 수행하고, 그리고 또 다음 운동을 수행하고, 이런 식으로 10분간 최대한 많이 수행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 운동이 끝나면 다시 첫 번째 운동으로 돌아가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10분이 지나가면 운동은 그 시점에서 끝이 납니다. 핸드폰으로 10분 타이머 같은 걸 설정하고 하시면 좋겠죠? 혹시 해보시다가 좀 힘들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각자 속도를 조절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쉬지 말라고 했지만 정 힘들면 조금씩 쉬실 수도 있는 거고요. 절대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좌우지간 10분이 지나고 나면 운동은 끝이 납니다. 힘든 만큼 몸에 미치는 영향은 크고 신진대사를 효과적으로 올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기구가 필요 없는 맨몸 운동이기 때문에 어디서나 하실 수 있고요. 필요한 건 10분의 시간뿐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주의하실 점 두 가지만 알려드리면요. 첫째, 이번에는 10분간 최대한 많이 하는 거니까 사람마다 속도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저랑 똑같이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하는 영상을 먼저 한번 쭉 보시고 나서 해보셔도 됩니다. 주의하실 점 두 번째는 부상 방지를 위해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워밍업을 해주시고요. 끝나고 나면 스트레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운이 안 나시는 분들은 시작하기 전에 커피를 한 잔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커피 속의 카페인이 운동 수행 능력을 도와줍니다.
자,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비록 무선은 아니고 유선이지만 이렇게 마이크를 목에 둘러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니까 좀 유튜버 된 느낌인데요. 자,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10분 운동을 시작합니다. 자, 10분을 시작하고 바로 푸시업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운동 10분 시작합니다. 푸시업부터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포워드 런지. 자, 하나, 두 번이 하나입니다. 자, 둘, 상체가 서 있어야 되고요. 셋, 넷, 이게 포워드 런지고요. 뒤로 가면 backward lunge라고 합니다. 다섯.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왼쪽 발목이 좋지 않아서 상체가 꼿꼿이 서지를 않는데 여러분들은 상체를 꼿꼿이 세워주셔야 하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점핑 잭. 자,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 다시 상체 운동 renegade row입니다. Renegade row. 자, 10개 시작. 하나, 두 번이 하나입니다. 둘, 한쪽씩 하는 건 전부 다 두 번이 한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바닥으로 가서 코어 운동, 힙 레이즈. 자, 하나, 둘, 셋. 어깨와 머리는 들려 있어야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복근을 쥐어짜 주시고요. 위에서 아홉, 열. 이렇게 하면 5개 운동을 10번씩 한 건데 쉬지 않고 계속 돌아갑니다. 자, 다시 푸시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포워드 런지. 하나, 요렇게가 하나죠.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점핑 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점핑 잭은 위로 뛰는 것보다 사이드로 뛰는 거에 더 초점을 맞춰주시면 충격이 별로 없어서 층간소음 문제를 없앨 수 있습니다. 자, 이제 renegade row. 자, 하나, 좀 변형된 로우라고 해서 renegade row라고 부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바닥으로 가서 코어 운동, 힙 레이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디빌딩 동작 중에서는 무게를 가지고 하는 hip thrust란 게 있죠. 이 운동은, 맨몸 운동은 힙 레이즈라고 합니다. 자, 10개 했고 계속 돌아갑니다. 푸시업 절반 정도 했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4분 19초가 남았네요. 힘내시고요. 포워드 런지. 하나, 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왼쪽 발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자세가 조금 별로일 수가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좀 감안해 주셔야 하고요. 이것도 사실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저로서는. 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점핑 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바닥으로 가서 renegade row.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바닥으로 가서 힙 레이즈. 자, 하나, 둘, 최대한 많이 올리신다는 느낌으로 셋, 넷, 다섯, 바닥을 팔로 견고히 지지한 상태에서 여섯, 일곱, 힙을 쭉 올려줍니다. 여덟, 아홉, 열. 자, 2분 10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 좀 빨리 갑니다. 자, 푸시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포워드 런지. 빨리 하더라도 몸은, 자세는 무너지면 안 됩니다. 무너지려고 하면 다시 속도를 좀 줄이시고요. 저 같은 경우 이 런지는 조금 천천히 해야 합니다. 왼쪽 발목 때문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왔다 갔다 할 때 발을 끌거나 하시면 안 되고 정확하게 올려주셔야 합니다. 자, 점핑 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Renegade row. 하나, 둘. 빨리 하더라도 동작은 끝까지 정확하게 해줘야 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최대한 많이 올리셔야 합니다. 여덟, 아홉, 열. 자, 바닥으로 가서 힙 레이즈. 자, 힘내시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아직 시간이 남았네요. 푸시업, 바로 푸시업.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10분이 다 됐습니다. 10분이 다 됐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시 푸시업을 시작할 때까지 돌아갔는데, 여러분들 더 빨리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더 빨리, 아니면 더 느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쉬지 않고 10분 동안 계속 하면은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Yes! 자, 운동 많이 되셨죠? 이상은 휴식 없이 하는 10분짜리 맨몸 운동이었고요. 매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